안녕하세요. 오인숙의 미래 기독교교육 칠 강 경쟁 없는 목표입니다. 지난 육 강에서 우리는 미래는 더욱 경쟁적이 될 것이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뜻밖에도 미래는 경쟁하지 않는 법을 배워야 성공한다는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죠. 그러나 경쟁 속에 길들여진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방향을 바꿔줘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인물상을 다윗에게서 찾고 있는데요. 다윗은 전혀 경쟁의식이 없는 인물로 보입니다. 형인 엘리압의 경쟁적 도전이나 사울이 집요하게 다윗의 경쟁심을 자극하죠. 그렇지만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다윗은 경쟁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을까요? 어, 사실 경쟁의 문제는요, 상대적이라기보다는 개인 내적인 문제지요. 육 강에서 개인을 차별하여 경쟁에서 벗어나는 세 번째 방법으로 행복에 대한 기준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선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는 행복하게 사는 법을 가르쳐 왔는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 이념은 홍익, 홍익인간인데 인간을 널리 복되게 이롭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과연 교육으로 인간이 행복해졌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을 자본의 관점에서 인적 자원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존엄한 인간으로 길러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청소년 자살률이 최상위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강한 네 나라가 있죠. 한국, 미국, 중국, 일본입니다. 이 아이들 중에서 대학생들에게요, 천 명에게 이런, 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을 어떻게 기억하느냐는 설문이었는데요. 고등학교는 전쟁이었다고 이야기한 아이들이 미국과 중국은 각각 사십, 사십일 퍼센트였고요. 일본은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아이들은 팔십일 퍼센트가 고등학교는 죽이지 않으면 죽는 전쟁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불행한 아이들로 만들어간 경쟁에서 벗어나 행복의 기준을 바꾸도록 하는 일은 정말 시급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이태리 철학자 프랑코 벨라디가 우리나라의 현재 모습을 너무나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끝없는 경쟁, 극단적인 개인주의, 일상의 사막화, 정말 일상의 사막화 같지 않습니까? 생활 리듬의 초고속화였습니다. 여기에 행복은 숨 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은, 어, 우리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동력이 되는 힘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그동안 그것을 경쟁이라고 생각해 왔는데요. 다윗을 골리앗 앞에 과감히 서게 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앞으로 미래는 힘 있는 일 인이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다윗을 힘 있는 일 인으로 골리앗 앞에 서게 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은 다윗이 골리앗을 대적하여 골리앗 앞에 섰을 때 했던 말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다윗을 힘있게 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다윗의 정체성과 존재 이유와 삶의 목표가 그대로 나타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온 땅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는 존재 이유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무리에게 알게 하겠다는 삶의 목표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나는 누구인가를 아는 정체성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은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 스스로 정의를 내리고 그에 따라 삽니다. 정체성에 따라 자신의 존재 이유와 삶의 목적이 생기는 거죠. 한 예로요, 빈민가에서 자란 아이가 있었습니다. 날마다 온갖 욕을 먹으면서 자라면서 나는 욕만 먹는 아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또 거기에 걸맞게 망나니 짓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고급 자가용이 멈춰서는 걸 봤어요. 아이는 장난을 칠 생각으로 뒷문을 벌컥 열면서 어서, 어서 옵시오 하고 도망치려고 했는데 차 안에 있던 귀부인이 내리더니 아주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하고 아이들, 아이한테 감사를 표현하는 거였어요. 아이는 순간 너무 놀랐습니다. 아, 나도 쓸데없는 인간이 아니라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정체성이 바뀌는 순간이었고 참 존재 이유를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감사합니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삶의 목표가 정해진 거죠. 후에 유명한 백화점 사장이 됩니다. 자, 다윗을 움직이게 했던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정체성이 확실한 사람은 나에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이 무엇인가? 내 영을, 내 영혼을 흔들 만큼 그렇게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 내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내가 정말 해서 행복한 일은 무엇인가에 답합니다. 그것의 답을 얻은 사람은 인간관계의 경쟁에 휘말리지 않죠. 다윗이 경쟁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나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러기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 사울을 죽일 수 없다고 했던 것이죠. 사울을 경쟁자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경쟁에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정체성의 확립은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자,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내가 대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 때문에 목숨까지 기꺼이 내놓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세상의 젊은이들이 성공하기 위해 경쟁으로 치열할 때 에콰도르 아쿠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아가다가 그들의 창에 찔려 스물여덟 젊은 나이에 죽은 짐 엘리엇이 있습니다. 그가 스무 살 때 기도를 이렇게 드렸다고 합니다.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남과 경쟁하여 높은 자리에 오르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자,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은 삶의 목표, 분명한 목표를 세우게 되는 거죠. 다윗이 골리앗을 대적할 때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하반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다윗의 삶의 목표는 세상적인 권세나 소유나 명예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미래는 기계 문명으로 인간의 정체성까지 흔듭니다. 이제 모든 인간들은 기계로 중무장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병든 장기는 기계로 대체가 됩니다. 로봇과 동거를 하고 인공지능과 협업을 합니다. 마치 그것은요, 골리앗의 형성을 하고 미래가 우리에게 도전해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리앗 보십시오. 머리에는 노트북을 쓰고 몸에는 비닐갑옷을 입고 뭐 놋갑반을 치고 어깨에 놋단창을 메고 베틀재 같은 창을 메고 정말 인공지능을 하고 로봇처럼 옷을 입은 골리앗이 보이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목동의 옷을 입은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골리앗 앞에 섭니다. 세상을 이길 수, 이길 수 있는 법은 첨단 기술이나 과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과도 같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인생의 성패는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한다는 것이 다윗의 목표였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들의 삶의 목표는 세상을 뛰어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의식을 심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 숱한 머리로 쏟아지는 바르지 못한 정보의 유혹을 이길 수 있고 바른 가치관으로 바른 삶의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그동안 우리 젊은이들은 세상 속에서의 경쟁이 자신의 존재 의미와 가치의 순위를 매긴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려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이기기 위해 안간힘을 쏘았습니다. 여기 최고의 경쟁력을 보여야 하는 스포츠에서도 이기기 위한 경쟁보다 더 높은 간지, 가치를 가진 선수 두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사람은요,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인 클레이튼 커쇼였습니다. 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야구는 내 인생에서 최고의 기쁨인 동시에 가장 어려운 도전이다. 내 재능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나는 지금까지 세상의 주목을 받으려고 애쓴 적이 없다. 내가 얻은 재능은 하나님이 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커쇼의 이런 고백이 우리 아이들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사람은요, 세계적인 농구 스타 스테판 커리입니다. 그는 삼 점 슛을 성공시킬 때마다 혹은 골을 넣을 때마다 손으로 가슴을 친 후 하늘을 가리치는 세리머니를 했다고 합니다. 그 뜻은요, 이, 이 세리머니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하며 내가 누구를 위해 경기에 임하고 있는지를 상기시켜준다. 자, 커쇼와 커리는 지난 육 강에서 이야기했던 미래가 요구하는 거래가 아닌 관계로 경험 제공과 공유의 모범을 보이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커쇼는요, 경기에서 삼진을 잡을 때마다 백 달러씩 기부하는 모금 활동을 했고, 팬들과 함께 아프리카 잠비아의 아이들을 위해 희망의 집을 짓고 매 시즌이 끝나 다음 경기를 위해 다른 선수들은 경쟁적 훈련을 할 때 아내와 함께 아프리카 잠비아로 봉사활동을 갑니다. 이것이 경쟁 없는 목표를 위한 도전의 예가 아니겠습니까? 커리는 삼 점 슛 한 개를 넣을 때마다 기금을 적립해 유엔 말라리아 퇴치기구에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은 뭔가 하면 어려서부터 교회와 가정의 신앙훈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어, 그 신앙훈련은 하나님의 자녀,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줬던 것이죠. 그리고 기도해주는 신앙의 가족들, 교회, 부모, 배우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세운 목표를 따라 살면 경쟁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경쟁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경쟁 없는 하나님의 목표를 위해 사는 삶이죠. 여러분, 경쟁 없는 평안과 행복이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자녀들 삶 속에 넘치시기 바랍니다. 팔 강에서 뵙도록 하지요. 안녕히 계십시오.